그래서 시각 기능에 이상이 있다면 학업을 할 때 글위치를 놓치고 친구들보다 도태되고 실패하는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책을 보는 것이 더 싫어지고 오랫동안 보는 것을 기피하게 되는데요. 보통의 아이들은 저한테 찾아왔을 때 부모님이 아주 산만하고 집중을 못하는 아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무언가 집중하지 못하고 오랫동안 책을 보지 못하고 학습하는 게 어렵다면 부모님이 첫 번째로 의심해 보셔야 되는 건 시각적으로 보는 것이 어려운 건 아닌가 라는 것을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학습을 하는 모든 능력의 거의 대부분은 시각이 활용됩니다. 그래서 학습의 시작은 시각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보는 것이 어려우면 배우는 것이 느려지고 힘들어집니다. 우리 아이의 읽기 능력의 문제 조기에 발견해서 시각 기능 이상을 올려준다면 학습을 하는데도 충분히 개선 효과를 보일 가능성들이 높습니다.